네, MaKo 선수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아, 너무 축하드립니다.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 자, 베를린에서 네, 첫 일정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
오늘 경기 어떠셨나요?
아무래도 예상했던 것 같이 그냥 쉽게 이겼던 것 같아요. 네.
오.
오.
그 되게 여러 가지 것들이 잘 됐다고 좀 느껴지는데 그 경기 초반에 그 슈퍼버스와 C main에서의 뭐 좀 대결들이 좀 있었잖아요. 그 MaKo 선수가 좀 이제 슈퍼버스를 잡아내면서 아무래도 그 A를 돌파하기 이제 C에서의 재미를 좀 많이 봤던 것 같은데 오늘 전체적으로 좀 컨디션이 어떠셨어요?
네. 네. 일단 오늘 컨디션은 그냥 그럭저럭이었고요.
네.
그다음에 C 싸움을 계속 걸어주길래 오히려 좋아 이러면서 그냥 계속 싸웠던 것
오.
내가 마코인데
같습니다.
네.
메인을 들이대느냐.
오히려 좋아.
네.
오히려 좋아하면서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거의 뭐 구슬은 우리가 다 먹었잖아요. C 쪽에 있는 구슬은요.
네네. <laughs>
<laughs>
<laughs> 아니 진짜 근데 오늘 풀센스가 사실 지난번에 우리나라 선수들에게 좀 많은 고통을 줬었고 거기다가 LCQ를 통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쉽게 볼 수 있는 상대는 아니었을 것 같아요.
네.
물론 챔피언스에 나온 모든 팀이 그랬겠지만요. 평소 그 전력을 좀 어떤 정도로 평가를 하고 계셨나요, 풀센스?
풀센스 선수들 다 잘하는데 이번이 오프라인 첫 무대인 거를 알고 그다음에 또 떨릴 거를 예상을 해가지고 그냥 우리는 떨지 말고 잘하자, 평소대로 했던 것처럼.
그렇죠. 네.
네, 그게 컸던 것 같습니다. 오프라인 첫 무대인 게.
그러면 좀 더 이제 예 풀센스에 대해서 뭐 물론 이제 잘하는 선수지만 경험치도 우리가 앞선다는 마인드로 들어왔다면 오늘 이제 세 번째 경기로 준비되고 있는 이제 그 Fnatic과 Cloud9 경기 승자와 이제 만나게 되잖아요.
네.
어떤 팀이 이길 것 같고 어떤 팀이 좀 올라오기를 바라는지 MaKo 선수 입장에서.
아무래도 둘 다 비슷하다 생각하지만은 C9이 이길 것 같아요. C9이 네.
오.
감사합니다. 왜냐면 저희가 또 이제 저희
네.
<laughs>
걸 뭘 해야 되거든요.
네.
예.
아, 네.
C9이 이길 것 <laughs> 같다는 얘기는 뭐 어떻게 보면 리빌딩이 됐잖아요.
예.
버전 1에 베네티가 가게 되면서 바뀐 것들이 많은데 베네티는 좀 어떤 선수인 것 같나요?
네.
혹시 같은 포지션이기도 하고 연막과 겹치는 것들이 있을 텐데.
그냥 경험 많고 차분하고 그냥 그게 다인 것 같아요. 경력 많은 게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.
오, 아, 그러면은 크게 신경 쓰이지는 않는다의 느낌으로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네.
네.
자, 저 제일 궁금했던 건 사실 그 지난번에 세계대회에서는 많이 아쉽게 좀 종료가 됐잖아요. 근데 이번에 시작이 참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
네.
일단은 다음 경기를 좀 준비를 하게 될 텐데 어떤 식으로 좀 생각을 하고 계시나요?
전에도 첫 시작은 좋았는데 저희가 방심을 너무 많이 한 것도 있고 연습을 생각보다 많이 안 했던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는 챔스라는 더 큰 무대에서 연습도 쉬지 않고 하루하루 맨날 해가면서 방심하지 않고 끝까지 우승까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네.
아, 네.
뭐 현지에서 스크림 성적도 굉장히 좀 좋다고 들었는데 우리 팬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세요. 이번에는 뭐 사실 저는 마스터즈 때보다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다고 보거든요.
네.
자신감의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희 진짜 연습 많이 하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진짜 우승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아, 너무너무 믿음직스럽습니다.
<laughs> 예.
마코 선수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.
네.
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사실상 Vision Strikers 연습 많이 하는 걸 모르는 사람이 없을 건데 이렇게 계속해서 선수들이 연습을 정말 많이 했다, 준비 정말 많이 했다라고 하는 건 그만한 이유.